그래도 얼마나 지금 처한 상황이 힘들고 황망하겠어요. 아까 우시던 분 어디 가셨나요? 다 그런 심정이실 거예요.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아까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이거 원래 나라가 하는 일 아닙니까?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던데 그 말이 맞습니다. 이럴 때 국가가 필요하죠. 이럴 때 의지할 수 있으라고 우리가 평소에 세금도 내고 또 선거도 열심히 하고 나라에서 시키면 아무 소리 안 하고 하라는 대로 하지 않습니까? 그거야 우리 좀 더 잘 살게 해달라고, 우리도 안전하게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런 의무도 부담하는 거니까 이런 어려울 때 정부가 나서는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중앙정부도 있고 전북도도 있고 익산시도 있고 어쨌든 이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가 힘을 합쳐서 여러분들 지금 당장 겪고 있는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도 지원해드려야 하고, 또 여러분들 피해 입고 또 어렵게 상황이 많이 악화된 것에 대해서 원상복구를 위한 지원도 필요하고, 또 피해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이나 지원도 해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도 정부가 할 일이고, 좀 더 크게 길게 보면 이런 피해가 아예 생기지 않도록 충분히 예산 투입해서 방재시설, 방수시설 만들고, 또 우리 다음 세대라도 이런 수재 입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가 그런 거 하려고 있는 거죠. 아까 우리 민주당 많이 지지해 줬는데 뭘 우리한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하셔서 제가 매우 죄송했어요. 저희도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필요한 제도나 이런 입법이 필요한 건 저희가 하고, 또 저희가 이제 직접적 권한은 별로 없으니까 중앙정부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 지원, 또 필요한 대책의 충분한 수립 이런 것들을 저희가 요청드리고, 또 지금 현재 당장 필요한 인력 장비 지원도 좀 최대한으로 해달라고 요청하고, 또 전북도와 익산시는 저희하고 독자적인 관계에 있으니까 지금도 바로 해결해 주시는 거 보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피해 복구나 또 앞으로 피해 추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는 일에 좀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이렇게 다녀도 당장에 큰 도움이야 되겠어요. 그래도 저희로서도 답답하고 또 걱정되고 또 이렇게 얼굴이라도 한번 뵙고 말씀이라도 듣는 게 여러분한테 위로도 조금은 될 수 있어서 오긴 했습니다만 큰 도움이 당장은 못 돼서 아쉽고 죄송하네요.
집에 가고 싶어 죽겠어요 지금.
빨리 집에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뭐 지금 당장에 이 임시 대피 시설이 너무 힘드니까 다리도 아프고 물구덩이도 아프고 그죠? 근데 텐트도 좀 치고 좀 매트리스도 좀 두툼한 게 있더라고 보니까요. 그런 것도 좀 깔고 하면 조금 견디기가 나으실 거고 최대한 빨리 귀가하실 수 있게 저희 좀 노력하겠습니다. 네. 너무 힘든데 아이고 어떡합니까? 그래요.
제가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실래요?
<clears throat> 저는 망성면 주민자치위원장입니다. 요즘 참 <clears throat> 대표님, 또 우리 김수홍 국회의원님, 한병도 국회의원님, 시장님, 진짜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망성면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우리 아마 여기 계신 우리 농민들 굉장히 고맙게 여길 겁니다. 다른 지역도 좀 재난이 나가지고 난리인데 그래도 여기 망성면이라는 데를 또 우리 김수홍 국회의원님이 또 말씀을 당에 얘기해가지고 여기까지 대표님 오신 거 진짜 환영하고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망성면 우리 농민들은 오직 하나입니다. 지난번에 37년도에도 물난리가 나가지고 다 빌었는데도 도움 하나 못 받았어요. 아까 누가 말씀하시더만 강경만 얘기하고 여기 망성은 화살리는 얘기를 안 한다고. 이 뉴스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역을 딱딱 집어서 얘기해야 되는데 다른 지를 비유해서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 그런 피해를 굉장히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저는 주민자치위원장으로서 조배숙 위원님도 오시라고 했어요. 국민의힘 당대표 아닙니까? 그래서 와서 보고 좀 신경 좀 써가지고 같이 해서 우리 이 망성면을 여기뿐만이 아니라 아까 네툴님도 말씀하셨는데 저쪽 무영리 쪽에도 집까지 붙여가지고 거기도 난리 났었고 망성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피해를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이번에 진짜 특별 재난지역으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진짜 좀 노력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와주셔서 이렇게 애로사항 들어주시고 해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